해 바로 해 바로. 하자 하자. 케네스. 극딜이면 맞아 죽어야지. 나이스.
네, 성공했습니다.
<coughs> 케네스가 헤네스. <laughs> 아, 이, 이펙트가 화려하다 확실히. 얘 스킨 나오면 십 간지겠는데? 아무리 봐도. 이거 뭐 영혼, 영혼 약탈자 케네스 막 이런 거 나오면은 뭐 그런 거 있잖아. 어. 서약도 이번에 버프 한번 더 먹었거든. 근데 서약이 요즘 계속 버프 먹고 있는 거 아세요? 서약이 특이점이 언젠간 올 것이다. 물론 그게 지금은 아닐 테지만 곧 있으면 올 것이다. 피해주고. 아유, 야 이거 맞추기 어렵다 생각보다. 아유, 젠장. 어휴, 어휴, 어휴. 맛있어 보이는데? 어? 사출각인가요? 네, 도망치세요. 오케이. 벽 넘기. 너넨 이런 거 없지. 예, 살아날 수 있구나. 그냥 살아나주세요. 어, 이거 저기까지 갈까 그냥? 생나로 가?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...
묻힌 판단?
좋아요. 우리 작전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.
그렇지, 이거지.
수 없는 곳이 늘어나 조심해야겠죠?
이게 묻힌 판단이지.
아군이 도
저거너트 나오면 딜이 좀 많이 달라집니다. 사람 팰 때 그 촉감이 달라. 바로 그냥 차작차작 하면서. 어디 가지? 어, 이거 가자. 우리 미슬이 뭐, 어... 용차! 아우야. 타격감 끝내준다, 근데. <laughs> 타격감 맛있다. 어떻게, 운석 줘 말어. 아이고.
야, 소리라 파 그냥. 야, 오, <laughs> 너무 맛있다. 야, 캐릭터 개 맛있다.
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.
하고
좋아요. 우리 작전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.
야, 뭐야, 개 맛있다.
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.
나도 모르게 소리 질렀다. 야, 개 맛있어가지고.
네, 성공했습니다.
십일 초. 저거 궁 돌 때까지 싸우면 안 된다. 아, 싸움 걸겠, 걸라고 하나봐. 너 자신 있어? 소리라 파! 으, 아, 야. 알렉스 궁 위에서 싸워가지고, 이거. 글쎄요. 팀이 다 한 느낌이랄까요? 나는 아무것도 한 게 없는 느낌? 음.
열 좀 식히고 가야. 흔적
하늘에 떴을 때 무적 판정 아닙니다. 데미지도 다 받고, 중간에 죽으면 캔슬되고, 밀, 밀치면은 밀려나고, 그래요. 그래서 막 다 못 맞추는 경우도 있을 것 같아. 상대에 마커스 같은 애들 있으면은 그런 걸로 슈퍼 플레이도 가능할 듯?
물이
아, 이거 빠지는 게? 음. 아, 지금 싸우면 너무 위험해, 이거. 아. 야! 용초! 아! 이럴 것 같더라. 아, 싸우면 안 됐는데. 애들이 걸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다. 아, 근데 서약 생각보다 괜찮은데?
짐승들이 불을 무서워하지 않나 본데.
탱케네스? 지금도 충분히 탱케네스 아니야? 음! 음! 음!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. 너무 좋아요.
뭐지? 개사기인가?
이대로만 갑시다.
이거 굳이 여러 명 맞출 생각 안 하고 딜러 한 명 맞추기만 해도 웬만하면 죽는데?
있는데요. 굉장한 실력자가 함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어.
소리가 많은 곳을 싫어할.
없는 것 같은데? 쓸 사람이 없네? 내가 써야겠다. 어? 야, 위클의 무빙이 심상치가 않다?
우선 여길 빨리 자고.
일로 올 것 같은데? 어, 여기서 먹자, 여기서. 아, 야, 맛있다. <clears throat> 이쪽을 바꾸고 싶긴 한데. 여기 사람. 템 구리다잉.
그 녀석이 봤다면 재밌었을 텐데.
조심하자, 조심하자, 조심하자. 사람 많다, 지금. 사람 많아. 여기가 제일 세. 여기 밀자.
좀
나이스! 나한테 왔다, 나한테 왔다. 아이고, 야, 이거 조졌다.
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. 와, 굉장한 실력자가 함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.
서약 키고.
굉장한 실력자가 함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야, 소리 아빠! 아, 야, 아깝다. 으, 아까워. 어, 아, 이거 진짜 개, 개 맛있게 했는데. 와, 근데 타격감 개 맛있다. 캐릭터 맛있다.
비우니까 되는 것 같은데?
캐릭 재밌다, 근데. 이터널 재밌다.
이러고 있어.
동접 삼만 가자, 다시. 그, 본인이 주인공이 되고 싶다. 그럼 서약이 맞아. 어, 야, 야! 우와! 참을 수 없는 각이었다. 나이스. 한 팀 더 왔다. 안 돼, 도망가! 어? <laughs> 푹! 푹!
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. 전설
오케이, 호텔 운송 노리자. Good. 십일 레벨? 레벨이 좀 높다잉? 더문 만들고 싸우고 싶은데? 어그로 좀 끌어줄까?
나만 편하게 있을.
어, 먼저 만드세요. 제키 뒤돈다. 조심, 여기. 만들어, 만들어. 일단 만들어. 이렇게 쓰는 거예요, 궁은. 와, 안 돼! 나이스.
아군이 킬 점수를
이걸, 이걸 안 도망가? 건방진 놈이고.
오, 우리 팀 상당
한번 붙어보자. 상관없어요. 그죠? 아예 별개의 사이트니까 괜찮지 않을까. 야, 템 좋은데? 피했다. 와!
금지구역이
와, 야, 시원하다.
전설지도 확인
방금 이로 케네스 궁 피하고, 에헤이.
우리 팀 잘해주고 있는데요. 오늘 우리 팀 폼 굉장히 좋은데요.
견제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아, 갈 수 없는 곳이 늘어났는데요. 조심해야겠죠?
아, 박스 두 개 다 먹겠다, 나머지 한 팀이. 위클 견제 올 생각 없어 보이는데?
생각보다 등산이
여기 있었네? 와우! 아오! 또 빗나갔어. 아, 저기 안 죽네? 잡았다.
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너무 좋아요. 이래서
난 서약이라고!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.
<laughs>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.
한 팀 더 왔나봐요.
와, 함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이거 위클 주는 게 맞겠네요, 이거는. 음. 위클 주고 빠집시다, 이거.
재밌었을 텐데.
절로 돌아갔다? 그럼 우린 일로 가면 돼. 오, 안, 안 갔네. 둥글게 둥글게. <laughs> 둥글게 둥글게. 어, 얘 혼자 넘어오는 것 같은데? 한번 해볼까? 안 넘어오냐? 오케이. 우리는 여기 있다가 얘네가 여기 막고 있으면은 일로 가면 돼요. <laughs>
지금이라면 흔적도 없이 증발할 수 있겠어.
아직, 아직 많이 남았어. 어. 지금 굳이 안 가도 돼. 몇 초 남았냐? 아, 위클 아직 많이 남았어. 아, 앙카가 이거 고립되는데 이러면? 이야! 이야! 안 돼! 아, Q를 못 눌렀다, 젠장.
임시 안전지대가 설정됩니다.
야, 그냥 마코스가 개사기잖아. 이거 버건디까지 가가지고 너무 탱이 많이 됐다.
열 좀 식혀야겠어.
탱이 없다. 극딜은 확실히 아니다라는 느낌이 확 드네요.
우리 팀 상다. 오.
결국 전부 집으로 돌아갈
이야, 덜 익은 마커스. <clears throat>
그 녀석 재밌었을 텐데.
싸움 해도 되겠는데? 얘네가 좀 세긴 한데 맞짱 한번 떠보자. 캬! 어떻게 된 거야? 이겼어? 나이스. 궁 좋았다.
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.
화상 조심하라고.
어이?
좀 빨리 들어올 거다. 진작에 이랬어야 했는데.
안 돼!
이게 내 분무다.
이러면 도망칩시다.
좀 빨리 들어올 거다.
으.
다시 싸우러 가볼까요?
당신 오늘 치킨 뜯는 날이야.
아, 뭐야, 이거! 어떻게 된 거야? 야, 피우 뭐냐? 잠깐만. 아, 만 사천구백 원 후원 감사드립니다. 왕돈에 감사드립니다. 리액션으로 캐시 죽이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
오늘 인데요.
제키였군요. 뭐가 됐든.
아군이
왔어! 용차!
아군이 킬 점수를
아,
조
아, 감사합니다.
무덤을
아, 좋았다, 좋았다.
정 왔으니까.
이제 살아남는 게 맞.
들어갈게요. 아, 망했다! 으! 잡긴 잡았는데. 제키 힘을 보여줘! 제키 피 뭐야! 저는 버스 받았어요, 님들. 여러분, 저는 버스를 받았고요. 저는 압성 버스충입니다. 저는 시청자한테 버스나 받는 한심한 놈이고요. 우리 팀 정말 잘하네.
평범하게 남
아, 너무 잘한다, 우리 팀. 너무 맛있, 너무 섹시하다.
뜨거울 텐데. 지원 들어갑니다. 정말 남
어? 이걸 져?
정말 뜨거울 거다. 지원 들어갑니다.
한 팀 더 왔다.
빗나갈
Good!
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.
Nice. <clears throat> 아이고.
태워주겠어. 정말 뜨거울 거다. 화상을 조심해. 정말 뜨거울 거다.
오, 우리 팀 잘해주고 있...
아우, 시원했다.
너무 좋아요. 이대로만.
빠람빰빰빰빰빰빰. 헬릭스?
유용하게 쓸
그러게, 오암 갈 바에야 헬릭스? 아하.
마땅히 할 일은 하고 죽었길.
반각, 이속까지 있잖아, 헬릭스. 생각해보니까. 헬릭스 한번 가볼까? 초월 들 거면 오암이 맞긴 한데, 이러면은 모자를 바꿔야 되는데?
그 녀석
모자를 뭐 가야 되지? 천고 갑시다, 그냥. 그렇네. 두부집 효녀? 음. 아, 까비. 하나를 맞췄다. 아, 이거 진다고? 아, 왜 졌지? 케네스 초급 어떤가요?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예.
성공의 원동
이큐는 잘 들어갔는데 궁이 바로 안 들어가가지고 졌다. 내 궁이 유키한테만 들어갔어. 많이 좋진 않은 것 같아요. 적당히 좋은 정도인데.
올리는 녀석은
그러게 제가 또 뭐 다 만들기도 전에 먼저 눌러버렸나 본데?
잡동사니뿐이군.
바뀌던데. 네, 제가 승격이 급해가지고.
좀
나 궁극기 스타트가 베스트긴 하다. 어, 맞출 수만 있으면. 한 팀 더 있어요.
좀 많이
이런 애들은 그냥 녹이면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. 해보, 해볼까? 아이고, 한 팀 더 왔다. 위험했다잉. 걸었으면 좀 위험했다잉.
해 바로, 해 바로. 하자, 하자. 케네스.
오, 우리 팀 잘해주고 있는데요. 좋아요. 우리 작전
극딜이면 맞아 죽어야지.
아군이 킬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.
나이스.
좋아요.
<clears throat> 극딜 케네스면 맞아 죽어야지.
우리 작전대로
안 되지, 안 되지.
상당히
일단 챙겼어. 아이고.
공략.
해야겠는데, 이거? 싸움 걸리겠는데? 도망가자, 도망가자.
나로밖에 안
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 휴.
게 좋아.
니들이 뭘 할 수 있는데, 어?
쉽
니들이 뭘 할 수 있냐고. 우리가 빠지면 니들이 뭘 할 수 있어. 끝까지 오네.
생각보다 근사한 게 나와줬네.
아, 궁 좋았다.
켜.
<laughs>
떨어지는 게 좋을 거야.
이거 안 빠져? 돌았나? 근데 우리 추노가 안 돼. 나딘 스킬 피하는 데만 집중하세요, 이거. 그게 제일 중요하다잉. 아이고, 나딘 노렸는데.
나로밖에 안 남았다. 좀 많이 뜨거울 거다.
살리세요. Good.
혼자서만 살아남을 생각은 없어.
자, 갈 수 없는 곳이 늘어났는데요.
뭐 왔나?
조심해야겠죠?
뭐 왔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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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. 와, 굉장히 실력자가 함께합니다.
궁 몇 초, 궁 몇 초. 그게 중요해, 그게 중요해.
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.
거다.
<clears throat> 뭐 여기서 택바나 미방이나, 아, 미뚝이나 뭐 변검이나 아무거나 가면 될 것 같아. 예, 찢어졌는데? 뭐 하세요?
알 수 없는 곳이 늘어났는데요. 조심해야겠죠.
앙카족, 앙카족. Good.
다만 힘이
한 팀 더 있어요. 조심. 한 팀 더 있어.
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.
할만한가 이제? 궁 돌았나? 구 초. 얘네도 세긴 해가지고. 해볼까요? 음. 어라? 피했다잉. 야, 반야가 너무 세다. 나이스.
좀 많이 뜨거울 거다.
세노!
아군이 획득하는데 너무 좋아요.
나이스. 아, 좋았습니다잉.
이대로만.
금구 다 써도 되니까, 어. 걸게요, 그냥.
많이 뜨거울 거다.
나이스.
아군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
여기까지, 여기까지, 여기까지. Good. 피 채워, 피 채워. 살아야 된다, 일단.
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아, good.
와, 굉장한 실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뭐요?
벤다.
포장이야, 뒤질래? 피 채워, 피 채워.
많이 뜨거울 거다.
피 채워, 피 채워, 피 채워, 피 채워.
오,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.
Good.
오, 우리 팀워크 굉장히 좋은데요.
<clears throat> 좋았다, 좋았다. 아까 템도 다 나왔고, 이제.
코앞입니다.
기껏 준 저기 베일 일은 없으면
트와일라잇의 헬릭이다. 이거 반각 다 당하고 싹 녹을 수도 있다. 어디 갔어, 얘네? 조심.
계속 이러고 있을 순 없어.
아이고. 혼자 들어오시면 어떡해요, 형님. 아이고, 거참.
하는데 성공했습니다. 우리 팀.
케네스가 뒤에서 잘 노리긴 했는데 너무 혼자 들어왔다.
결국 똑같이 돌아가는.
커리홍. 아, 맛있다, 맛있어. 아, 그래도 일 등 한번 해서 다행이네요. 아, 정말. 다음 누구였지? 팽돌모님이랑 누구더라?